그 군정법령, 이게 지금 군정법령 제6호 교육의 조치 해가지고 1945년 9월 29일인데요. 여기 보면 조선의 공립소학교래요. 조선의 공립소학교는 1945년 9월 24일 월요일에 개학할 사자인가? 조선 아동으로서 6세로부터 12세 된 자는 다 등록하였다. 그 다음에 뭐 사립학교도 있고 조선학교, 그 다음에 여기 또 조선학교에는 제3조 종족과 종교래. 조선학교에는 종족, 급, 종교의 차별이 없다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제4조 교훈의 용어. 조선학교에서 교훈 용어는 조선어로 함. 조선어로 상당한 교훈 재료를 사용할 때까지 외국어를 사용해도 무방함. 이게 뭐야? 교훈 용어, 교훈 재료, 이건 뭐예요? 어쨌든 외국어를 사용해도 무방함. 내가 볼 때 혹시 조선어 교재가 없어서 일본으로 교재를 갖다 쓴 거 아닌가 하는 그 생각이 들거든요. 그 다음에 조선의 이익 있잖아. 이게 조선. 그러면 상해 임시정부가 이름이 뭐예요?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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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소학교. 아닌가? 근데 1945년 8월 15일에 우리나라가 독립된 게 아니잖아. 일본은 8월 15일에 했고, 저기 독립, 저기 항복선언 한 건 17일인가 그지 않아요? 근데 8월 15일이라고 그래? 그 서양 놈들이 8월 15일에 뭔가를 맞춰놓은 것 같은데. 이게 뭐, 왜? 공자묘건학원 명칭, 그 다음에 군제 법령 216호. 아, 군법령 45년 12월 7일이에요. 군정법령 35호 의학교 병원 감독. 여기도 조선내예요. 한자로 돼 있어 이건. 근데 의학교는 왜 한자로 돼 있을까요? 조선내, 조선내. 이것도 조선이야, 조선. 이것도 조선. 이것도 조선.
그러다가 1900, 그러니까 군법령 그 다음에 45년도 12월 7일에 마지막으로 있고, 그 다음에 48년도로 넘어가요. 여기서 군정법령 216호에는 또 남조선이라고 나와요. 남조선. 이게 뭘까요? 그 다음에 48년 8월 12일 날 또 남조선 나오고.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있잖아요. 부윤이 있어요. 아니, 부윤이 서울시장, 윤이 시장으로 알고 있었는데 서울시장. 근데 여기 서울시장 있고 부윤 있고 군수가 있고 도지사 있어. 그래서 부윤을 검색해 보니까 전주, 경주 등을 부윤이라고 했대요. 전주, 경주 등을. 이게 말이 맞나요? 전주는 왜? 근데 전주가 그렇게 컸어요? 완주가 더 크지 않았나 옛날에는? 전주를 키운 건 얼마 안 됐는데. 이거 뭔가 수상해. 그러니까는 내 얘기는 요걸 보면 서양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 고요한 아침의 나라 조선이라는 그 이제 원래 가라국을 없애고 조선이라는 나라를 그러니까 이름을 붙여서 식민 통치를 했어요. 그리고 6.25 때 6.25라는 남북 전쟁을 찍은 거예요. 거기에 38선을 그어서 전쟁을 찍으니까 박정희하고 김성주가 내가 볼 땐 나눠 가진 것 같아. 이게 지금 1948년 2월 8일에 그 김일성이가 정율성에게 뭘 줬대요. 근데 여기 봐봐요. 태극기하고 무궁화가 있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뭘 어떻게 했을까요, 도대체가? 이게 뭐가 왜 이렇게 혼란스러워? 어? 이게 뭐냐고, 이거. 이건 태극기잖아요. 이건 무궁화고. 대한민국 꽃, 대한민국 태극기. 그걸 왜 김일성이가 쓰냐고. 김일성이 여기 뭔 상장 주면서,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상장 주면서 왜 이 그림을 쓰냐고. 왜? 이게 왜? 1947년 도인민 해서 했다고 하는데, 이건 모르겠어요. 이제 번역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이게 반짝거리네. 우동문은 뭐 어쩌고 민주 사상과 홀.
여기 민주사상이라네. 민주사상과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clears throat> 어쨌든 내가 요거를 네, 그 북조선 인민위원회래. 북조선 인민위원회. 근데 그러면 남조선 북조선 나라고 태극기하고 그 국화는 같이 썼을까요? 나라고 자의 국화? 국화꽃 말고. 이건 진짜 왜 이 개판이야, 개판. 근데 아까 그 사람은 김일성이 아니잖아요. 그 뭐지, 그 누구지? 그 연세대 그 저기 오래 사신 100살 넘게 사신 분이 김일성이 왔다고 해서 보니까 자기들이 아는 김성주였대요. 그러니까는 그 미국이 그 이제 그 뭐지 남북전쟁을 찍고 김일성이라는 인물을 만들어서 그 저 정전협정 이제 조인 그 영상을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성주가 김일성을 사칭한 거라고 봐, 나는. 원래 김일성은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왜 이제 남조선 북조선 하다가 그러면 조선인민민주공화국이라고 썼을까요? 48년도에? 근데 그러니까는 그 나는 6.25 전쟁 찍을 때까지 조선이었었을 것 같아요. 조선이라는 나라. 시골 사는 사람들은 조선인지 뭔지 이름도 모르고 살았을 것 같고. 이 미군정 내가 없었던 것 같아. 미군정도. 그럼 일제강점기 미군정이 없었던 것 같아. 안돼, 끝.